그 폐악불이에요. 애들 힘들고 사람 힘들고.
첫째에서.
진짜 저거 하나 뽑아봐야겠다.
한번 가져가요. 이렇게 좋아하는 애 본 적이 없어.
아, 진짜 야무지게
링에서 심사도 중요하지만 kitten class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링에서 놀아주면서 이 심사대 위에서 즐거운 기억을 좀 심어줘가지고 이 아이가 나중에 cat이나 alter class에서 쇼에 나오더라도 좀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kitten class에서 유난히 장난감을 좀 많이 쓰는 이유도 그런 이유가 좀 있어요.
조아에서 굉장히 훌륭한 아이인데요. 음, 헤드 타입도 굉장히 조아이가 좋고요. Face down profile도 훌륭하고요. 코트 텍스처도 조아이가 굉장히 훌륭한데, 어, 제가 볼 때는 ear set이 이 아이가 약간 더 좋아 보여요. 이게 뒤에 정사각형에서 이렇게 똑바로 이어지는 라인이 더 좋아 보이고, 이 아이가
재밌어. 훨씬 이뻐요.
음. 버티면 하겠니? 세상 못생긴 내보내주지 뭐. 그지?
콜.
코지들이 매달려가지고, 어, 진짜 참.
네.
귀여워. 살이 쪘네?
이거 이뻐라.
아, 너무 됐다.
짹짹이랑 같은.
지금 엄마 아빠 다 달라요, 애들이?
네. 아, 아니, 아니, 노아, 노아는 아빠, 엄마,
일등한 애가
일등한 애가
일로 나.
일 번 링 챔피언십 백삼 번부터 백팔 번까지 출전해주세요.
이 번 링 kitten 육 번부터 구 번까지 출전해주세요.
어제 발톱을 밀지 말 걸 그랬네요. 발톱 잘라서 미끄러졌어. 제대로 했다가. 질질 끌려나와.
떡이네요, 떡. <laughs> 일어나.
그만, 그만 먹는데?
가끔가에 먹더라도 이제 연비가 좋은 애들은 먹고 잘 찌우죠.
어, 연비가 너무 안 좋아. 아, 이거 에이에스 요청해야 되겠다. 연비가 너무 안 좋아요.
우리가 연비가 중요해.
야, 그게 싫어하지? 응? 너 그게 싫어해서 그게 싫어.